네, 여기는 관상어 금붕어 품평회. 상당히 똑똑한 금붕어들. 오, 재롱 떠는 거 봐봐. 오,
이거 다 몇십 안 해요?
비싸지. 야, 이마에,
오, 애교 부리는 거야? 와.
이게 이마에 그 독특한 혹 같은 게, 아니,
강아지 같은 거야? 예, 이거 만져줘야 되잖아.
얘 아니라니까, 걔는.
그 종 아니에요?
걔는 플라워혼이고, 얘네들은,
예. 예. 귀엽다. 근데 귀여워요.
얘네 한 마리, 얘는 진짜, 진짜 강아지 키우듯이.
귀엽게 생겼어. 예. 가시나무님 반갑습니다.
오. 그 애들은 혹이나 이런 게 독특할수록 가치가,
예. 이게 더 크거나,
얘도 지금 혹이 독특하게 나잖아.
집에서 물생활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구경거리가 되겠네요.
얘는 블랙. 아이고. 오, 얘는 지느러미가 장난이 아니네. 안녕. 호호. 이거 키우려고 얼마나 주인들이 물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몇 년을 했는데 요즘 안 하니까 그립기도 해. 많이는 아니고 하나 정도만 있어도.
지금 생방송이 화질이 안 좋으면 나중에 유신님이 다시 깨끗한 화질로 올려주신다고 하니까, 예.
뭐 화질이 얼마나 안 좋길래.
나중에 올려주시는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화질 얘기하는 애들은 어차피 신경 쓰지 마.
예.
뭐 얼마나 고화질로 보려고. MBC야?
유튜브 생방송이 무슨 UHD급은 아닙니다.
얘들은 좀 사이즈가 작은데 독특해서.
140p라는데 이거 거짓말이겠죠?
그래요. 화질이
104. 예.
안 좋으시면 와서 보세요. 그게 목적이니.
예. 화질이 안 좋다고 하시는 분은 현장에 와서 이렇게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.
소리가 너무 크다. 넌 진짜 왜 이렇게 이장하면 되겠다. 나중에 소리가.
원래 커서.
아니까 조정을 해야지. 하나 비었고, 오, 예. 근데 다른 BJ들도 화질 얘기를 하도 하니까 막 노력을 하는데 버퍼나고 그 프리즘 이용하면 화질이 개선은 되는데 그 스마트폰을 두 대를 봐야 돼서.
예.
새끼들.
오시면 여기서 현장 구매도 가능하십니다.